5월 23일에 업로드된 추천 종목 결과는 두 종목 모두 다 상승을 했고, 6월 두 번째 주 추천 종목으로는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그건 처음 보는 디저트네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드림 베이커리 건대점에서 팔고 있는 두 종류의 신제품이 출시가 됐는데요. 첫 번째는 사랑에 빠진 딸기라고 해서 딸기와 치즈큐브가 적절하게 어우러지는 디저트입니다. 두 번째는 초코나무 숲 푸딩으로 진한 녹차 맛이 일품인 건대 입구역 근처에 사시는 분들은 한번 오셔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6월이 시작됐는데 5월은 수익 얼마나 버셨나요?
보시는 것처럼 약 1,400만 원 정도 수익을 냈고요. 상세 내역을 보는 게 중요한데 5월 달에 이제 종목별 조회를 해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i3 시스템, 한국카본, 로보티즈, 세진중공업, LIG넥스원, 휴메딕스 등 대부분 다 실적주로 수익을 냈다는 데 큰 의미가 있고, 특히나 마지막 주에는 제가 강조했었던 저PBR주인 삼성물산이나 hd현대 같은 그런 종목들로 큰 수익을 냈었습니다.
오늘이 6월 3일 화요일인데요. 현재 시장은 어떤가요?
네, 현재 6월 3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다우존스 차트를 살펴볼 건데요. 다우존스 차트는 지난 12월부터 4월까지 역사상 5번밖에 없었던 정도의 큰 폭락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이후에 4월달 기술적 반등을 하고 제가 5월 중순에 예측했었던 대로 횡보 기간 조정의 시한이 좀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 그 이후에 7월 달에는 금리 인하와 더불어 상승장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 드렸었는데요. 제가 예측한 그대로 현재 횡보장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한국 증시는 조금 더 강한 편인데요. 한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1, 2월 달 상승장 이후 트럼프 리스크로 인해서 3, 4월 달에 엄청난 급락장이 있었고, 5월에는 기술적 반등 이후에 횡보장을 예상을 했는데 현재 살짝 overshooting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아무래도 대선 정책 기대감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대선 정책 이후에 달라질 증시시장, 그리고 상법 개정 기대감, 자본시장 통합법 개정 기대감, 이런 주주 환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들 덕분에 미국 증시보다는 다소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결국에는 다시 한번 대선 이후에는 이 증시 박스권 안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 이후에 7월 달에 금리 인하 기대감과 더불어서 6월 말부터는 상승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역시나 시장에 예측을 하는 이유는 대응을 잘하기 위함이니까 젊은 부자들 TV와 함께 시장 예측을 하면서 주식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대통령 선거일이잖아요. 대선 이후에 주도 업종은 어떻게 될까요?
제가 2주 전 금요일에 주식토론방에서 저PBR을 굉장히 강조했었다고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었는데요. 사실 제가 강조했었던 저PBR 이후에 엄청난 급등이 있었습니다. 특히나 지금 저PBR 차트를 보고 있는데요. 저PBR 정책은 크게 지주회사와 금융 관련된 주, 그리고 건설주 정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HD 현대 차트를 보면 5월 8일에 14%, 5월 29일에 15%, 이렇게 2거래일 동안 무려 30% 이상 급등할 정도로 9조에 가까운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저PBR 정책의 최대 수혜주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저PBR 주 중에 하나인 두산과 같은 경우도 약 2달 동안 100%, 2배가 상승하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고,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주식 토론방에서도 2주 전 금요일에 강조드렸었던 한화 같은 경우도 이미 5거래일 동안 약 40%가 급등하는 엄청난 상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는 방산과 조선이 올해 초에 주도주라고 했다면 방산과 조선은 대부분 다 2배에서 많게는 5배까지 엄청난 급등을 이뤘기 때문에 섹터는 조정기간에 돌입하고 있고, 그 수급이 결국에는 특정 섹터로 가야 되는데, 저는 최근에 대선주 정책주 중에서 주주환원 정책이 껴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대선 이후에는 당연히 저PBR 정책이 한동안은 급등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대로 특히나 금융주나 건설주보다는 지주회사 쪽에 좀 더 집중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럼 저PBR 정책주들이 얼마나 상승하는지 예측해보면 2023년 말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저PBR 정책으로 인해서 금융 관련된 주, 지주사 관련된 주들이 급등했었던 기록이 있습니다. 그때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얼마나 이 상승세가 지속될지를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금융지주 같은 가치주가 급등했었던 2024년 초인데요. 보시면은 4만원대 종목이 무려 64,000원까지 이렇게 무거웠었던 주식이 50%나 급등을 했고, 그 기간은 2024년 1월부터 일단 첫 번째 슈팅은 한 4월 달까지 약 3개월 동안 지속됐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주주환원 정책이나 저PBR 주들이 주목받기 시작한 2025년 4월부터 현재 약 한 달 정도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과거 저PBR 주들이 약 3개월 이상 상승했었던 기록을 보면 한 달은 상승의 초입이라도 볼 수 있고 한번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새로운 정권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재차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6월 달에는 오늘 대통령 선거 이후에도 저PBR 정책들이 조정을 받게 된다면 적극 매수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어제 같은 경우는 저PBR 종목들 중에서도 원익과 같은 소형주들이 급등하는 순환매 장세가 연출이 됐는데, 원익과 같은 경우는 시총 800억대의 소형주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어제 23% 급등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저희 매수매도방에서는 급등하기 전날이 월요일에 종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대부분 다 15% 이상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제가 편집 없이 매수매도방에서 매수 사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5월 30일이라고 위에 날짜가 떠 있고 오전 10시 18분입니다. 매수 사인 단기 원익 저PBR주 장초 7% 슈팅 이후에도 양보 횡보 중이라는 이유를 말씀드렸고 1차 매수한다라고 말씀드렸었고요. 원익의 종목 흐름도 제가 중간중간 짚어드렸고 6월 2일 오전 9시 22분에 매도 사인 원익 13% 수익 축하드린다라는 메시지를 드렸습니다. 저 역시도 약 20% 정도 매수 매도를 통해서 20% 정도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형주서부터 저PBR 소형주까지 순환매가 돌고 있는 장세이기 때문에 특히나 PBR 0.5 이하의 저PBR 종목들 중에서도 실적 개선세가 어느 정도 있고 주도주 업종에 해당하는 종목들은 공부를 하신다면 6월 초에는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지난 종목 추천이 5월 23일 금요일이었는데요. 이때 추천해주신 종목들을 복기 부탁드려요.
지난 방송 영상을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촬영 이름 보시는 것처럼 5월 23일이었고 삼성물산을 선정했었던 이유를 그대로 틀어드리겠습니다. 핫한 재료인 원전과 항공우주 두 가지 재료가 모두 나왔는데요. 삼성물산은 원전과 항공우주 사업을 모두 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최근에 급등이 있었고, 특히나 삼성전자는 위성기업을 인수하겠다라는 재료가 발생함과 동시에 이렇게 삼성물산은 원전 재료와 항공우주 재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무거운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슈팅이 나왔고 그 이후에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방송 업로드일인 5월 23일 다음 날에 바로 8%가 급등을 했고요. 그 다음 날에도 4%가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방송 업로드일 이후에 다음날 시초가 기준으로 14% 정도 급등을 했습니다. 삼성물산과 같은 경우는 PBR이 0.78로 저PBR 관련된 수혜주로도 분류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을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아직도 매수하지 못하신 분들은 적절한 매수 매도 타이밍을 봐서 분할 매수하시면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광밴드는 제가 5월 초에 선정한 종목을 다시 한번 선정을 했었는데요. 5월 초에도 물론 수익을 냈었지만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고 판단을 해서 다시 한번 선정을 했습니다. 5월 23일 업로드일 이후인 다음 날에 바로 4.3% 상승, 이틀 뒤인 5월 27일에도 3% 상승, 그 다음 날에도 갭상승 시작하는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방송 업로드일인 5월 23일 이후에는 최고가 대비해서 8% 정도 급등하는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성광밴드 역시 조선기자재의 실적주인데 박스권 매매 전략으로 매수 매도를 한다면 추후에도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5월 23일에 업로드된 추천 종목 결과는 두 종목 모두 다 상승을 했고, 원전주인 삼성물산은 약 14% 상승, 조선기자재인 성광밴드는 7% 상승, 두 종목 다 큰 수익 축하드립니다.
6월 둘째 주에 추천하시는 종목이 있나요?
6월 둘째 주에는 주목해야 될 두 가지 섹터가 있는데, 대선이 끝난 이후에 정권 허니문 기대감으로 인해서 대선 정책주인 저PBR주가 각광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이번 달에 나온 수출입 데이터에서 화장품이 역대 최대 실적을 또 돌파했기 때문에 현재처럼 관세 리스크가 있는 상황에서도 화장품주를 주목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건설주인 현대건설입니다. 현대건설과 같은 경우는 원전재료와 더불어서 최근에 저PBR 종목으로 분류가 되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종목인데, 일단 수제재차 종목 분석을 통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상황을 보면 5월 23일, 26일, 27일, 29일 그리고 어제인 6월 2일까지 양매수가 꾸준히 들어오는 굉장히 좋은 수급 상황을 보이고 있고, 재무제표는 PBR 1.0 이하의 저PBR주로 분류할 수가 있고, 매출은 3년 연속 상승이라는 우리 실적주 기준에 미치진 못하지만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다는 turnaround의 기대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년에는 적자가 마이너스 1조 2천억 원대였는데 올해는 약 9,900억 원대로 흑자 전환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재료를 살펴보면 바닥을 다진 건설주가 대선 정책을 시발점으로 해서 하반기에 치솟을까라는 기사가 어제자로 나왔는데, 그 이유는 과거 역사를 돌이켜보면 진보 정권이 집권을 했을 때 부동산 상승이 이루어졌다는 과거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부동산 경기 투심에 반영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금리 인상 기간 동안 약 4년 동안 하락했었던 건설주들은 이번 2025년 7월 달에 대선 정책 기대감과 더불어서 바닥을 치고서 어느 정도 상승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를 살펴보면 2025년 3월 2만원대이던 종목이 2025년 5월 28일 최고가 8만원대까지 단기간에 약 3배 정도 엄청난 급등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봉을 살펴보면 10년 박스권 구간에서 살짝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저PBR 정책과 더불어서 추가적인 급등이 있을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원전주 재료에 따라서 움직이는 특성도 있기 때문에 원전주들이 조정을 받을 때 같이 한번 하락할 수는 있으나 오히려 그럴 때는 매수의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화장품주의 VT입니다. VT의 수급 상황을 보면 기관 순매수가 꾸준하게 들어오고 있고 5월 23일과 6월 2일 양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좋은 시그널이 포착이 되었고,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3년 연속 매출액 상승, 3년 연속 영업이익 상승이라는 우리 시수제재차 실적주 요건에 정확하게 부합을 하고 영업이익률도 27%대로 전년 대비해서 소폭 상승하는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살펴보면 VT의 대표 상품인 리들샷이 글로벌 진출을 2분기부터 본격적으로 한다라는 좋은 기사가 나왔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과 더불어서 5월달 수출입 데이터가 상당히 잘 나왔기 때문에 화장품주의 급등 순환매와 더불어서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를 살펴보면 현재는 역사적 신고가 구간인데 보시는 것처럼 2024년 12월 달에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한 이후 약 30% 정도 조정을 받았고 다시 한번 어제자로 신고가를 돌파하는 조정 매물을 소화하지만 박스권을 지지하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는 약 25년 동안의 신고가 구간으로 상방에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이 화장품 호재와 더불어서 충분한 급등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돼서 10% 이상의 상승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매수 매도를 할 때는 이 25년의 박스권을 다시 한번 돌파한 이후에 살짝 조정을 바꿔서 그 박스권 상단에 지지하게 된다면은 훨씬 더 큰 상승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적극적으로 매수할 수가 있고, 박스권 지지가 깨지게 되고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지지가 확인될 때까지는 매수를 멈추고 시장을 관망하는 흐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6월 두 번째 주 추천 종목으로는 저PBR 주이면서 건설주인 현대건설, 그리고 화장품주인 VT 이 두 종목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는 현재 견조한 흐름으로 가고 있고, 한국 증시도 대선이라는 빅 이벤트가 끝나고 새로운 정권에 대한 기대감으로 허니문 기간을 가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기간에는 대선 정책주를 중심으로 보되 실적주를 기반으로 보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젊은 부자들 TV 방송과 함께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